형님, 우리 선우 학원 끝나고 집에 잘 들어왔나요?
그럼 방금 전에 와서 간식 먹고 놀고 있지. 올케는 아무 걱정하지 말고 일 봐.
오늘 유치원에서는 별일 없었대요? 친구들이랑은 안 싸우고 잘 놀았대요? 다른 게 아니라 요즘 선우가 아침마다 유치원에 가기 싫다고 해서요.
글쎄, 난 잘 모르겠는데. 선우는 별말 안 하더라고.
그래요? 오늘 낮에 낮잠은 잘 잤대요?
몰라, 잤겠지 뭐.
한번 물어봐 주시고 안 잤다고 하면 지금 삼십 분이라도 좀 재워주세요. 낮잠 안 자는 날에는 저녁에 너무 일찍 잠들더라고요.
내가 알아서 할게. 집은 신경 쓰지 말고 일이나 열심히 하고 와.
항상 고마워요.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전화 주세요.
알겠어. 오늘도 집에 늦게 오는 거야?
요즘 주문이 너무 몰려서 저도 같이 택배 포장해야 할 것 같아요. 죄송해요. 이따 남편 올 때까지만 부탁드릴게요.
괜찮아. 여기서 저녁 먹고 가면 되겠다. 집은 걱정 말고 장사나 열심히 해. 요즘도 쇼핑몰은 잘 되고 있지?
네, 덕분에 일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잘 되고 있어요. 형님이 선우 봐주시는 게 정말 큰 도움이에요. 감사해요.
그래. 그렇게 생각해주니까 나도 좋지 뭐.
이번 달 선우 봐주시는 수고비는 방금 형님 통장으로 넣었어요. 한번 확인해보세요.
확인은 무슨, 뭐 얼마나 큰 돈이라고. 어련히 알아서 잘 넣었겠지.
네. 아참, 저녁 저희 집에서 드실 거라면 맛있는 거 시켜 드세요. 이따 남편 보고 퇴근하면서 주문을 하던지 포장을 하라고 할게요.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
내 맘대로 먹어도 돼? 그럼 회 먹어도 될까? 요즘 생선 안 먹은 지 오래라서.
아, 알겠어요. 그럼 형님이랑 남편은 회 시켜서 드시고 선우는 돈가스 하나 시키라고 할게요. 저녁 하지 마시고 포장해서 드시고 가세요.
그래, 고마워. 둘째도 불러도 되겠지? 모처럼 우리 셋 모여서 한잔 해야겠네.
아, 선우도 있는데 술은 조금만 드세요.
걱정 마. 딱 한 병씩만 마실 테니까. 아무튼 집은 걱정하지 말고 올케는 열심히 돈이나 벌어.
그럼 부탁드릴게요. 저는 유치원 다니는 아들을 키우고 있는 서른다섯 여자입니다. 아이 낳기 전까지는 저도 남편이랑 같이 맞벌이를 하고 있었는데 육아휴직 이 년하고 직장에 복직했더니 적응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사람도 많이 바뀌고 회사 내에서도 거의 나가라는 분위기라서 육 개월 만에 퇴사하고 일 년을 집에서 있었어요. 너무 집에만 있으니까 별로 할 일도 없고 아들은 낮에 어린이집 보내놓고 나니 심심하기도 해서 반은 장난삼아 아동복 쇼핑몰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동복만 취급하다가 은근히 반응이 좋아서 엄마와 아이들이 같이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옷들을 팔기 시작했어요. 상상외로 반응이 좋고 매출도 잘 나와서 지금은 직원 네 사람과 함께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일이 너무 바빠져서 아들과 같이 보낼 시간이 줄더라고요.
그래서 아들 유치원 끝나고 학원 다녀오는 오후 네 시부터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오는 일곱 시까지 첫째 신우한테 아이를 부탁했어요. 올해 마흔네 살인 첫째 신우는 어차피 전업주부고 아이들도 중학생이라서 시간이 많았습니다. 선우 봐주는 한 시간에 이만 원씩 계산해서 수고비를 주겠다 했더니 신우도 좋아하더라고요. 여보, 혹시 내가 안방 화장대 위에 두었던 쇼핑백 못 봤어? 그 안에 이번 신상 제품이 들어있는데 쇼핑백이 통째로 없어졌네?
뭐가 없어졌다고? 집에 둔 게 갑자기 왜 없어져?
진짜야, 없어졌어. 그 안에 이번 겨울에 팔 신상 제품이 들어있었단 말이야. 애들 야구 점퍼랑 코트, 그리고 여성 코트랑 핸드백이 다 사라졌다고.
아, 그거? 뭔지 기억난다.
자기가 본 적 있어? 어디서 봤는데?
어제 누나들이 이쁘다고 해서 가지라고 줬는데 애들 옷은 사이즈가 커서 둘째 누나 조카한테 딱 맞겠더라고. 코트랑 핸드백은 첫째 누나가 가져갔고.
뭐? 파는 물건인데 그냥 줘버렸다고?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어제 우리 집에서 소주 한 잔 마시고 누나들이 갖고 싶다고 하니까 줘버렸지 뭐. 집에 쌓여있는 게 옷이고 신발이고 가방인데 그거 몇 개 좀 주면 어때?
아니, 주려면 재고를 주던가. 그건 이번에 받은 신상이라고. 아직 사진 촬영도 못했다니까. 최소한 나한테 줘도 되는지 물어보고 줘야지.
그게 파는 물건인지 남는 물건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나한테 미리 물어봤어야지.
당신 지금 아까워서 그래? 우리 누나들한테 선물해준 게 아까워?
아까운 게 아니라 내가 사진 촬영해야 한다고 몇 번을 말해. 아직 쇼핑몰에 올라가지도 않은 신제품이라니까. 너는 너네 누나들이 달라고 하면 집도 차도 다 줄 거야?
당연하지. 나는 부모님 대신에 우리 누나들이 날 업어 키웠다니까? 고생한 우리 누나들한테는 뭘 주던지 하나도 안 아까워.
누가 그 이야기를 모른대? 한 번만 들으면 백 번째 듣는 소리야. 근데 공과 사는 구별을 해야지. 내가 사업하는데 꼭 필요한 물건이잖아. 그걸 당신 마음대로 줘버리면 어떡하니?
아, 몰라. 이미 줬는데 어떻게 해? 다시 가서 달라고 하던가.
다음부터는 좀 제발 물어보고 주던지 해. 나 지금 물건 가지러 동대문 다시 가야 하잖아. 바쁜데 얼마나 시간 낭비인 줄 알아?
그냥 퀵으로 새로 하나 보내달라고 하면 될 것이지. 진짜 생색내기는.
뭐야? 지금 당신이 잘했다는 거야?
아, 됐다 됐어. 얘기를 말자.
신우가 집에서 아이 봐주는 건 정말 고마운 일이었지만 종종 물건을 맘대로 집어갑니다. 저희 집에는 팔다 남은 아동복들도 많고 여성복이나 잡화 액세서리들이 많이 굴러다니는데 사실 몇 개 가져간다고 큰 상관도 없고 티도 안 나요. 팔다 남은 재고를 가져가면 제가 뭐라 할 생각도 없고요.
그런데 꼭 가져가더라도 신상을 가져가니까 너무 짜증나는 겁니다. 사람들 보는 눈은 다 똑같다고 가장 비싼 거, 가장 새로 나온 물건을 말도 없이 가져가 버려요. 너무 짜증나서 남편에게 이야기해봤자 남편은 항상 자기 누나 편이고 저도 사람인지라 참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형님 진짜 너무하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뭐가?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또 제 물건에 손대셨어요.
손을 대긴 누가 손을 댔다고 그래?
이번에 샘플로 들어왔던 니트도 사라지고 아이 패딩 잠바도 하나 사라졌는데 제가 진짜 모르고 있는 줄 아세요?
아니, 집에 물건이 그렇게 많으면서 그거 좀 가져갔다고 사람을 이렇게 쥐잡듯이 몰아?
그냥 필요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가져가시면 되잖아요. 왜 말도 없이 몰래 가져가세요? 가져가도 되는 물건이 있고 당장 제가 회사에서 필요한 물건이 있다니까요?
아, 그럼 가져다 줄게. 가져다 주면 될 거 아니야?
남이 쓰던 걸 제가 어떻게 팔아요? 형님은 누가 입던 옷 돈 주고 사서 입고 싶겠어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누이들이 좀 쓴 거 가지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선물로 주지는 못할 망정.
선물은 지금까지 제가 자주 챙겨드렸잖아요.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챙겨드리고 시부모님 대하듯 해드리는데 그것도 성에 안 차세요?
옳게 버는 것에 비하면 성에 안 차는 건 사실이지. 너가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우리가 대충 아는데 나한테 선우 봐주는 수고비로 주는 돈이 겨우 백만 원밖에 더 돼?
겨우 백만 원이요? 일하는 시간으로 계산해서 이만 원씩 쳐서 드리잖아요. 그것도 따지고 보면 한 달에 마흔 시간도 안 돼요. 그래도 빡빡하게 따지면 서운해하실까봐 무조건 백만 원 이상 드렸잖아요.
내가 너희들한테 어떤 사람인데 이런 취급을 할 수가 있어?
사실 형님이 제 남편을 업어서 키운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절 키워주신 건 아니잖아요? 왜 자꾸 저한테 효도를 바라세요?
효도? 말이 너무 심하네. 내가 언제 효도 같은 거 해달라고 했어?
그럼 그게 아니면 대체 저한테 뭘 바라시는 건데요? 선우 봐주시는 거 정말 감사하고 그래서 드리기로 했던 돈보다 더 많이 드리잖아요. 물건도 재고 몇 개 가져가시는 거 아무 말 안 했어요. 그런데 자꾸 선을 넘으시니까 저도 싫은 소리를 할 수밖에 없죠. 처음에 하나 두 개 가져가시더니 이제는 대놓고 신상까지 훔쳐가시잖아요.
훔쳐? 내가 지금 도둑질이라도 했다는 거야?
그게 도둑질이 아니면 대체 뭐가 도둑질이에요? 다시는 제 물건에 손 대지 마세요. 저 분명히 경고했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선우 안 봐주셔도 돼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 갑자기 그러는 게 어디 있어? 그럼 매달 주던 수고비는 어쩌고?
일을 안 하시니까 당연히 수고비도 없죠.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그 돈 받아서 우리 애 학원 보내야 하는데.
그건 제 알바가 아니네요. 계속 일하고 싶으셨으면 남의 물건에 손대지 말았어야죠. 당장 오늘부터 나올 필요 없으세요. 어제까지 일한 건 시간 정산해서 입금해드릴게요.
내 동생이 가만히 있을 줄 알아?
신호 말대로 제가 돈줄을 막아버리니까 남편이 난리가 나더라고요. 자기 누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저보고 빨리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랍니다. 남편이랑 안 살면 안 살았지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안 그래도 지금 사는 이 집이 시댁이랑 너무 가까워서 짜증났었는데 아들 데리고 짐 싸서 친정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친정엄마가 아이 유치원도 보내주고 다 봐주시기로 했고 저도 여기서 출퇴근하는 것이 훨씬 가까워서 좋았습니다. 당신 누나들한테 들었지? 더 시간 끌 것도 없고 그냥 이혼해.
그래, 해라 해. 내가 무서워할 줄 알았냐?
잘 됐네. 내일 부동산 가서 집 내놓을 거니까 당신도 이사 갈 준비해.
내가? 나는 계속 이 집에서 살 건데? 이혼하자는 사람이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 집 사는데 내 돈이 절반 들어갔어. 집 팔기 싫으면 내 돈 내놓던가.
돈도 많이 벌면서 치사하게 구네. 너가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그냥 나가야지.
내가 치사하다고? 당신이랑 당신네 가족들한테 이제 한 푼도 안 뺏길 거야. 그리고 너네 누나들이 내 물건 한두 번 훔쳐갔냐? 도둑질한 것까지 전부 고소 먹여서 누나들 경찰서 끌려가는 꼴 보고 싶지 않으면 알아서 해. 너는 그따위로 살다가 결국 누나들 때문에 인생 망치게 될걸?
아니, 일단 대화로 풀자.
저는 그렇게 남편과 이혼 협의 중이에요. 아들을 봐서라도 소송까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집만 팔아서 절반씩 나누고 아들만 제가 키울 수 있으면 거기서 끝낼 거예요. 제가 남편보다 돈도 훨씬 많이 벌고 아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이혼하겠다고 큰 소리 뻥뻥 치던 남편은 당장 갈 곳 없이 쫓겨나게 되니까 금방 말이 달라지네요. 이 와중에 남편 사정 봐주고 싶진 않고 원래대로 차질 없이 정리할 생각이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